같은 기도가 내 가슴에 닿을 수 있게.
네.
자, 하나, 둘, 셋.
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 면접회업 면접오빠 이형입니다.
반갑습니다.
네.
와.
자, 오늘 너무 아름다우신 우리 한번 모셨습니다. 제가 한 달에 한 번씩 여러분들 격려하는 차원에서 이형의 세레나데 재생 목록 운영을 하고 있죠. 자, 오늘 제가 모신 분은 열두달이라는 여성 보컬 듀오 그룹입니다.
너와 함께 보낸 사이
그 중에 나율님을 오늘 모시고 함께하도록 하겠습니다.
어머 이렇게 짧을
간단한 인사 좀 해주시죠.
안녕하세요. 열두달의 나율입니다. 저희는 지난 8월 8일에 데뷔를 한 여성 보컬 듀오이고요. 싱어송라이터 듀오예요. 그래서 오늘 이렇게 면접왕 이형님과 함께 저희의 싱글 중에 하나인 텔레파시라는 저희 자작곡을 들려드리고자 이렇게 인사를 하게 됐습니다.
네, 와, 반갑습니다.
감사합니다.
환영합니다.
<laughs>
네, 보셔서 아시겠지만 미모도 미모시지만 이 가창력이 요즘에 가수인데 노래 잘 못하시는 분들 많아요. 근데 가창력으로 또 승부를 하시는데, 네, 오늘 우리 부르는 곡이 좀 어떤 곡인지 간략하게 소개 좀 해주시겠어요?
네, 저희가 오늘 부를 곡은요. 저희 네 번째 싱글이었던 텔레파시라는 노래인데요. 이 노래는 이제 제가 직접 작사, 작곡한 노래이고 또 되게 혹시 015B라는 가수 아세요?
오. 공일오비 알죠? 우리 공일오비 나 완전 좋아하지?
아, 진짜요?
그럼 공일오비 최고지.
<laughs> 네.
공일오비 노래하면 공일오비 아닙니까?
그래서 <laughs> 네, 굉장히 명곡들을 많이 남기신 선배님이신데 감사하게도 이제 015B 선배님께서 직접 정성화 선배님이 편곡을 해주셨어요.
그렇죠, 맞아요.
그래서 좀 그런 감성의 노래를 담은 노래인데 어떻게 짓게 됐냐면 뉴스나 이런 거를 보면은 되게 안 좋은 소식들도 많고 또 우리나라가 힘든 일들도 많이 겪었고 그래서 좀 좋은 텔레파시를 그냥 노래를 통해서 세상에 보내고 싶다? 그게 한 사람이든 두 사람이든 상관없이 좋은 에너지를 전해드리고 싶다라는 그런 내용을 담은 노래입니다.
좋은 메시지를 많은 사람에게 전하기 위함이네요, 그죠?
네, 힘을 냈으면 좋겠다.
면접왕 이형과 아주 딱 맞아 떨어지는 오늘 그런 곡입니다. 여러분 기대하셔도 좋고요. 제가 사실 이렇게 같이 설 수 있는 그런 건 아닌데 어때, 내 채널인데 뭐 <laughs> 그냥 갖고 가는 거야 그냥. 그래서 오늘 저희가 노래를 같이 여러분을 위해서 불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노래 부르기 전에 격려 한마디 해주시고 시작하죠.
네, 청년분들이에요.
우리 대한민국 청년분들을 위해서 취업 준비에 찌들고 또 회사에서 하여튼간 고통받고 있고 그래서 지금 새로운 커리어를 꿈꾸시는 이 분들에게
네. 네, 대한민국 모든 청년 여러분, 저도 대한민국의 청년의 한 명으로서 함께 으쌰으쌰하고 힘내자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고, 네. 같이 힘냅시다. 대한민국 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
<laughs> 소망은 있습니다.
네, 소망이 있습니다. 자, 우리 그러면 곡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.
여러분 기대하세요.
오늘도 소주 한 잔 기울이니 아직 한숨으로 하루를 보내니 내일이 오지 않기만 바라며 저 달을 등지고 잠 못 드는 거니.
왜 너만 안 되느냐고 모두 내 탓이라고 말하지 마. 그럼 나 슬퍼지잖아. 그런 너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가만히 앉아 너만 바라보는 일.
너에게 텔레파시를 보내 이제 모든 걸 다 잊어버리라고 텔레파시를 보내.
너에게 텔레파시를 보내 그냥 참지 말고 울어버리라고.
<laughs>
세상이 나쁜 거라고 네 잘못 아니라고 말을 해도 너는 들리지 않겠지. 그런 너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가만히 듣고 함께 아파하는 일.
너에게 텔레파시를 보내 이제 모든 걸 다 잊어버리라고 텔레파시를 보내. 너에게 텔레파시를 보내 그냥 소리내서 울어버리라고 텔레파시를 보내. 텔레파시를,
텔레파시 내
목소리가 네 귓가에 들릴 수 있게. 텔레파시를, 텔레파시를 네가 정말 좋은 사람이란 걸 알 수 있게.
텔레파시, 텔레파시 얕은 기도가
네 가슴에 닿을 수 있게. 텔레파시를 네가 정말 좋은 사람이란 걸 알 수 있게.
텔레파시를 보내. 자, 형님 버전으로 듣는 텔레파시입니다. 이렇게 들어야 제맛이야. 가사 좀 바꿔야겠어.
오늘도 소주 한 잔 기울이니 아직 한숨으로 하루를 보내니 내일이 오지 않기만 바라며 저 달을 등지고 잠 못 드는 거니.
왜 너만 안 되느냐고 모두 네 탓이라고 말하지 마. 그럼 뭐가 달라지니?
그런 너에게 내가 할 수 있는 일은
경일남 스밍 와봐 일찍 일어나.
너에게 텔레파시를 보내.
이제 마음도 싹 갈아엎어버려.
텔레파시를 보내. 너에게 텔레파시를 보내.
TV 자지 말고 일어나라 좀.
텔레파시를 보내.
세상이 나쁜 거라니 네 잘못 아니라고. 그런 말은 널 바꾸지 못한단다. 그런 너 위해 내가 할 수 있는 일은 뼈 맞는 소리를 계속 들려주는 일.
너에게 텔레파시를 보내. 이제 모든 걸 다 잊어버리라고.
실수를 해도 피드백은 해라. 피드백은 해야 돼. 너에게 텔레파시를 보내. 그냥 일어나서 도전해보라고. 너도 할 수 있다고.
텔레파시를, 텔레파시를.
내 목소리가 네 귓구녕에 박히도록. 형님 노트 프로젝트를 네가 정말 바뀔 수 있단 걸 경험하게.
텔레파시를, 텔레파시를. 옅은 기도가 네 가슴에 닿을 수 있게.
텔레파시, 텔레파시. 네가 정말 좋은 사람이란 걸 알 수 있게. 텔레파시를 보내.